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Hadoop 얘기 좀 해하죠.
네.
네. 자, 먼저 그, 어, 우리가 이 Hadoop이란 것이 도대체 Hadoop의 관점으로 기술을 어떻게 보는 것인지 관점을 먼저 좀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관점을. 네.
그 우선 그 Hadoop을 이미 잘 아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또 그 Hadoop이라는 시스템을 도입을 할 때 기존 시스템과 과연 어떤 게 어떤 게 가장 큰 차이점인지를 이해하시는 게 앞으로의 어떤 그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운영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 음. 네네. 네네. 음.
그래서 어, 우선은 Hadoop이라는 기술을 기존하고 가장 틀린 것 중에 하나는 이제 현재 운영되고 있는 모든 운영 시스템을 생각을 해보시면 데이터가 디스크에 있고 어플리케이션이 있으면 그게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될 수도 있고 뭐 와스가 될 수도 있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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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음. 음. 음.
그러면 보통 사용자가 요청을 하면 에스큐엘이 날아가건 아니면 화면 조작을 하건 그 데이터는 어, 스토리지 단까지 갔다가 데이터를 어플리케이션이 있는 쪽에 올라와 놓고 처리를 하는 게 이제까지 우리가 봤던 모든 시스템들인데, Hadoop 관련된 시스템들은 이거랑 반대로 동작을 합니다.
음. 네. 그렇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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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프로그램이 데이터 있는 쪽으로 deploy가 되고 그 데이터가 있는 물리적인 노드에서 프로그램이 동작을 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음. 음. 어, 거기서 수행을 되고.
근데 이제 이렇게 동작하는 이유 자체가 데이터의 특성에 따라서 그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예전에는 어플리케이션 위주의 어떻게 보면은 시스템 구성이었다면, 예,
음. 음. 그러니까 뭔가 각, 각 애플리케이션별로 데이터가 애플리케이션 종속이 됐는데 이젠 데이터 센터, 데이터 중심의 그 체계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데이터 중심적으로 어플리케이션이 동작하도록 되어 있고, Hadoop의, Hadoop이 기존의 다른 기술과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어플리케이션 관련된 로직이 데이터 쪽으로 옮겨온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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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예전처럼 데이터를 그 별도 어플리케이션으로 오- 그 이동시키는 것이 아니고요. 이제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 어, 지금 앞으로 현재 나와 있는 기술, 그리고 앞으로 발전될 기술을 이해하시는데 큰 그 시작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음, 네, 음, 음, 네. 자, 그리고 요즘 또 in-memory, 뭐, in-memory 디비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이제 뭐 활성화됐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아예 그냥 메모리 안에서 다 그냥 다 처리해버리고 지금 그런 관점도 굉장히 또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요즘 추세가.
네.
네.
그래서 그 고급 분석 쪽 측면을 또 그 살펴보면 예전에 있던 고급 분석은 어, 예전에 갖고 있던 고급 분석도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그 돌아가는 그런 이제 프로시저 같은 게들이 있긴 했지만 기본적으로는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하고 거기 있는 데이터를 어 이제 고급 분석 플랫폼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이제 거기에서 분석을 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 이렇게 루틴화된 과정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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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음, 네네. 음,
근데 이제 최근에 저희 오라클을 비롯한 어 이제 데이터베이스 벤더들이 노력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렇게 하다 보니까 데이터가 이동이 되고 어떻게 보면 분석할 데이터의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 신선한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하자, 그렇게 하려고 보니 앞서 말씀드린 Hadoop과 유사하게 아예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Advanced Analytics라는 기능을 지원하자라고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음, 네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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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국내 그 데이터 분석하시는 그런 기업들에서 그런 이제 in-디비 analytic 관련된 그런 것들을 도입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고급 분석도 데이터를 별도 플랫폼으로 뽑는 것이 아니고 데이터베이스 자체에서 분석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음, 음, 네네. 음, 네네.
그리고 제가 이제 분석가분들 만나서 이제 같이 작업을 해보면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분석가분들이 하시는 작업 중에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데이터 handling 작업이시거든요.
어, 네. 음, 네. 예.
그래서 근데 그런 작업들을 일단 별도 플랫폼으로 뽑아놓고 거기서 작업하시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그거를 가장 잘 handling 할 수 있는 게 아, 현실적으로는 데이터베이스 영역에서 하는 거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데이터베이스 영역 쪽에서 그 데이터를 병렬로 잘 처리해 줄 수 있고, 거기에 더 add해서 이제 분석하는 기능까지 같이 제공을 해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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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그러니까 결국 이제 여기 쓰셨지만 이 데이터하고 분석하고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아주 뭐야 이 거리를 단축한다는데 거의 같은 비슷 유사한 공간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지, 그죠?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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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비즈니스도 빨리빨리 되는 거고 그것이 굉장히 경쟁력의 키가 될 것 같아요.